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바위게 연구 이걸 먹고 이번에 바뀐 오코삼성을 가본다. 오, 너무 세게 맞는데? 여기서는 허리띠를 먹을까 했는데 가져가 볼까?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는 일단 템 좀 쓸게요.
널 찾지.
그냥 가긴 좀 어렵겠다. 좋아요. 다음 상대를 공개. 좋다. 신화 쪽 이야기꾼 둘 중 하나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빌드업 쪽은 신화가 더 낫긴 한데 둘 다 올려놔 보자. 연패할까? 6연패 잘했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절을 좀 할 건데 가자, 오코삼성. 근데 이제 오코삼성을 가긴 가는데 어떤 식으로 좀 갈 거냐면 빌드업을 신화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어주고 아쉽다. 빠르게 먹고,
안타깝게 됐네.
아니야, 천천히 먹고. 검 하나 나오면 좋은데? 검 안 나왔고. 이러면 일단 엄만하고 대천사를 만든다? 나중에 쇼진도 좀 기다려야 되니까 좋다. 이렇게 가자. 약하게만 맞으면 돼요. 여기도 지금 오코삼성을 바라보고 있어가지고 약하게 맞을만한데? 그래도? 좋아. 여기서부터는 연승을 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황티까지? 9레벨의 올인으로 가죠? 그리고 마음 같아서는 이거 바꾸고 싶은데 이게 신화 스택을 다 먹어가지고 바꾸기는 좀 애매해요. 하나 정도?
물러서 힘세고 강한 신다.
아, 됐다. 이러면 7신화를 넣어가지고 조금 낫긴 할 거예요. 아닌가? 그래도 템이 없어가지고 좀 애매한가? 나 나름 신화인데 이긴 것 같죠? 그래도? 7신화가 들어가면 그 능력치가 좀 많이 올라가지고 좋다 좋다. 이 정도면 됐어.
계획에 충실해야지.
약간 좋고 자야로 쓸게요 저는. 얘가 더 캐리 잘할 거기 때문에. 잠깐 결투가는 좀 많이 세 보이긴 하는데 혹시 아래로 내려오지 않으시겠죠? 이쪽으로 갈 것도 없었구나. 잘 잡았다. 그래도 어차피 이거는 못 잡아요.
근본이다 엄청. 그리고 여기서는 검을 좀 먹을까 했는데 드실 거예요? 오, 좋아. 아니 근데 이거 쇼진을 바로 만들까 했는데 좀 더 있어보고 싶긴 하거든요? 이제 왜냐면 바이게라 다음 턴에 뒤집개가 나올 경우 좋은 그림을 보는 게 가능해요. 그래서 저는 좀 기다려보긴 하겠습니다. 이건 기다리는 게 맞아. 그리고 이번에 바뀐 오크삼성 하나 찍어주면 완벽 한 거긴 한데 진다고? 아, 다행이다. 지는 건 좀 그렇긴 해. 일단 한번 봐보고 아이템 판매? 안돼 안돼, 아무것도 안해. 싫어 싫어. 이성작 해볼까? 오케이, value로 바꿔주면 되고 일단 요런식으로 다 예열을 좀 해볼까요? 이게 낫다고 해줘.
전술은 말과 행동으로 정해지지.
그리고 리산드라는 꼭 써야 됩니다. 돈 벌어야 돼가지고. 어? 여유 부리지 마. 냉정하게 이레는 버리는 게 맞겠는데? 쓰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고. 나와라 뒤집개. 안 나오. 어? 진짜 나오면 대박이에요. 헉? 더 대박인 걸 주셨는데? 그건 그냥 여기서 찾으면 되죠? 줄 건 줘.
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.
일리아 붙이고 리산? 좀 집중을 해볼게요.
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.
바드 사주고. 이 정도면 좀 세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되나 혹시? 서사 예열 다 되기도 했거든요 거의. 하나만 더 잡고 죽어줘. 그래야 나 사니까.
자기 오늘 귀엽다.
됐어. 죽으면 돼. 아, 죽으면 안돼 그래도. 응? 비켜. 나 지금 바빠. 반각이 하나 없어서 먹어주고.
용기가 가상한데?
아지르도 좀 써야 되는데.
이러면 되려나? 제가 신화를 좀 내리긴 했어도 괜찮아요. 안 괜찮은가? 앞에 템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. 아, 됐다. 살기만 하면 돼요. 안돼! 아, 어디를 좀만 더 살아봐. 한 번만 살려줘요. 진짜로. 거의 다 왔는데. 너 왜 이렇게 궁을 늦게 써? 빨리 써. 좋아 좋아 좋아. 이게 흐웨이가 또 아군 체력 채워줘가지고 됐는데? 세트는 여기 때문에 안 되겠다. 이제 되겠다. 흐웨이 리산. 리산으로 가죠. 아, 근데 아이템이 이번 턴에 찍으면 돼.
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자.
가자. 형! 형 진짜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요? 형아?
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.
형? 형아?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. 후웨이는 아까 쓰고 있으니까. 아니 쓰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잘 나와요? 어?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쓰고 있는 것들이 잘 나오지? 나 일부러 다 피해간 건데. 아 제발. 잘성이랑 딜 부족하다 뭐 그런 얘기 하지 말아주시고요. 잘해줘요 제발. 사라져 한 번만. 아이템 막 썼거든요 일부러. 아 됐어. 방금 이거 안 넣었으면 갑주를 만들 수 있는데 혹시 모르는 거여가지고. 아 빨리 비켜. 나 시간 없어. 허기를 달래주면 은혜를 갚습니다. 제안을 거절합니다.
도처에 괴물이 깔렸군.
아니 흐웨이 쓰고 있잖아요.
계획에 충실해야지.
디코 하나를 써? 여기 못 이길 것 같은데? 이건 쓰는 게 맞아요. 가자. 난 좀 무서워가지고. 확실한 게 좋으니까. 오케이 세트 좋고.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다. 그래 써가지고 이길 것 같죠? 딜러가 죽어가지고. 어? <laughs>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진짜 오프 삼성은 마지막까지 잘 모르는 것 같긴 해요.
냉기의 화신을 영접하라.
잘 나오다가도 잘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. 지금 아지르랑 흐웨이를 다 쓰고 있거든요? 특히 아지르 많이 쓰고 있으니까. 도장 좋다. 방템 먹어야 되는데 이거 됐다. 좋아. 잘 난동 부리고 있고. 설마 이거 말파이트한테 죽거나 <laughs> 그런 일은 없겠죠? 아니 진짜 이거 오바예요. 말파이트한테 죽으면? 그렇지 그렇지. 아니 다른 건 몰라도 말파한테 죽는 건 아니죠?
휴식은
리산 한 개. 그리고 후회는 써도 우디를 안 쓰기 때문에 냉정하게 이게 좀 더 맞긴 해요.
누가 말은 거라고.
아지르도 많이 쓰고 있고 세트도 쓰고 있는데, 어? 세트 안 쓰고 있네? 가자. 아, 이거 반대쪽으로 갈 걸 그랬나? 이거 타겟팅해서 잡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. 아, 이게 맞다. 네, 여기한테는 안 지긴 해. 남은 건 1대1인데.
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.
아, 됐다. 아, 이래 찾고 있네요 저기는.
항복하시지. 승리는 나의 것이니까.
일단 한 턴은 그냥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. 이게 왜냐면 여기도 지금 오코 삼성을 보고 있는데 무엇보다 리산드라가 아이템을 가져와요. 그래가지고 좀 더 보고 넣어주고 싶고. 음? 아니 1회 삼성 찍으시면 되잖아요. 아니 이거는 결말이 좀 황당한데? 아무튼 좋았습니다.